회장님 혹시 이 노래 아세요? 간다 간다 전통시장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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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경제 살리러 간다. 안녕하세요. 썰털러 갑니다의 방송작가 설민수입니다. 저는 오늘 젊음과 활력이 넘치는 시장 청주 가경터미널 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제 옆에 신용섭 상인 회장님과 함께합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가경터미널시장 상인회장 신용섭입니다.
혹시 오늘 지금 방송하고 있는 썰털러 갑니다 보신 적 있으세요?
예, 한번 본 적 있어요.
아, 정말요?
예.
감사합니다. 못 보셨다고 하면은 촬영 중단하고 나가려고 했거든요. <laughs> 이렇게 또 알아봐 주시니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곳에 청주 가경터미널 시장에는 언제부터 계셨던 거예요?
가경터미널시장은 한 23년 정도 됐어요.
와, 엄청 오래되셨구나.
예.
회장님을 맡으신 지는 몇 년 정도 되셨는지 궁금해요.
지금 한 3년째, 예.
3년 정도. 어떤 계기로 상인회장이 되신 거예요?
이제 처음에 들어오면서 총무부터 시작해서 부시장 맡다가 이제 회장 맡고 있습니다.
네. 와, 차근차근 이렇게 단계를 밟고 다 올라가셨구나.
<laughs>
그러면은 뭐 23년 정도 되셨고, 단계별로 이렇게 다 역할을 맡으셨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시장에 대해서 잘 아시고, 그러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회장님이 생각하시기에 가경터미널 시장만의 매력, 자랑은 무엇이 있어요?
예. 시장이 좀 깨끗하고요.
네.
다른 시장보다는 터미널 시장이 상인들이 좀 젊습니다.
가경터미널 시장을 이용을 좀 자주 하거든요.
아, 고맙습니다.
네, 퇴근길에 이렇게 쭉 걸어가다가 터미널에서 가깝다 보니까 걸어가면서 묵밥도 사고 빈대떡도 사고 반찬도 또 너무나 맛있게 잘 되어 있어요.
예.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래서 반찬도 좀 사고 그리고 떡볶이집이 굉장히 맛있고 핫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정말 가경터미널 시장은 청주 시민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이용해 보셨을 만한 그런 매력적인 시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회장님 지금 현재 영업 중인 점포 수가 어느 정도 될까요? 대략적으로라도.
대략적으로 지금 80개 점포 됩니다.
80개 점포.
예.
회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젊은 상인들이 많으니까 약간 좀 분위기가 더 밝아지고 젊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드세요?
예. 아무래도 젊은 사람이 있으면 좀 낫죠.
회장님이 추천하는 가경터미널 시장에 간식이 있다면?
아무래도 그래도 떡볶이가 괜찮죠.
떡볶이?
예. 꽁만두도 있고요. 예.
꿩만두. 요즘 이제 상인 회장님 역할을 하시면서 상인분들을 만나실 텐데 가장 많이 들리는 민원이나 바라는 점 이런 게 또 있을까요?
예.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비가 새고 그런 경우가 좀 있는데 그런 게 좀 민원이 있고요. 다른 민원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다 보니까 제가 진짜 처음 봤어요. 보관함이 있더라고요.
보관함은 이제 고객분들이 전화를 해서 주문을 하면은 사장님분들이 그걸 싸갖고 보관함에 넣어놓고 고객분들은 그 야중에 찾아가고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사실 시장에 가면은 이게 장을 보고 나서 뭐 밥도 먹고 싶고 또 힘드니까 잠깐 쉬면서 커피 한 잔도 하고 싶고 같이 온 가족이나 친구랑 수다도 떨고 싶은데 이렇게 보관할 물건이 있으면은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냉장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보관함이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좀 매력적이고 청주 가경터미널 시장만의 자랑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또 들어요. 네, 제가 인터넷이나 SNS로 보다 보니까 가경터미널 시장에서 행사를 또 자주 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어떤 것들을 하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소개 좀.
시장 봐갖고 오면 상품권을 나눠준다든지 그런 행사도 하고, 1년에 한 번씩 이제 터미널 시장 주차장에서 경품 행사도 하고요.
네. 네. 아, 아까 보니까 추첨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몰래 명함 좀 집어넣을 뻔했어요.
예. <laughs>
<laughs> 당첨되라고. 상인회장님을 맡으시면서 이거는 꼭 이뤄야겠다, 앞으로 이건 내가 좀 변화를 줘야겠다 하는 게 있으면 무엇일까요?
글쎄, 목표라는 게 다른 거 없고요. 이 터미널 시장이 어떻게 하면 장사를 더 잘 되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그리고 입구에서부터 오다 보면은 식당 맛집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맛집이라는 게 이제 칡냉면도 있고, 이제 순두부도 있고, 꽁고기도 있고요. 이제 여기는 정육점들이 좀 많습니다.
정육점이요?
예. 정육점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좋은 고기들이, 품질 좋은 고기들이 많아갖고 괜찮습니다.
회장님 지금 평일 낮 시간인데도 시장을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예.
그 이유를 어떻게 보고 계세요?
여기는 옆에 고속터미널과 시외터미널이 있어갖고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여기 터미널에서 내려서 이제 집에 가시면서 시장 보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야채 사고 고기 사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회장님은 시장 내에서 그릇 가게를 운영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장도 자주 보시는 편이세요?
예, 장 많이 봅니다.
어떤 거 많이 사세요?
고기를 많이 삽니다.
고기.
<laughs>
<laughs> 가경 터미널 시장을 보다 즐겁고 알차게 쇼핑할 수 있는, 장 볼 수 있는 그런 팁을 알려주신다면?
일단 시장에도 볼거리하고 먹을거리가 좀 있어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볼거리를 좀 준비해야 되는데 그게 볼거리가 아직 부족한 게 있습니다. 그 볼거리를 한번 생각 중입니다.
근데 제 기준에서는 다양한 점포들이 최고의 볼거리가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은 없는 게 없잖아요, 가경터미널 시장에는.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죠? <laughs> 아니, 그런 경우도 있지만은 어쨌든 시장에 와서 좀 편안하게 쉬었다 가는 공간도 있고 그래야지 좀 어느 정도 즐기다 가시는 분들이 많아야지 시장이 좀 활성화가 많이 되거든요.
네. 네. 끝으로 우리 고객분들과 그리고 썰털러 갑니다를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가경터미널 시장 많이 이용해달라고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가경 터미널 시장은 좀 깨끗하고 젊은 상인들이 많습니다. 고객분들 많은 이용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이제 마지막으로 그 어떤 상인회장님도 피해갈 수 없는 노래 시간. <laughs> 노래 한 소절 <laughs> 불러주셔야 돼요. 노래 한 소절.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우후! 아니, 못하신다면서 되게 잘하시는데요?
아니, 못한다.
노래방 되게 자주 다니시나 봐.
<laughs> 아니요.
<laughs> 지금까지 청주 가경터미널 시장 상인회 신용섭 상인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에 가면은 국제시장 있고.